카네기의 성실과 우정. 강철왕 카네기가 소년 시절에 면방직 공장에서 직공으로 성실하게 일할 때의 일이다. 공장에서 같이 일을 하다가 성실하지 못하다고 쫓겨난 보비라는 소년이 어느 날 카네기가 집에 없는 틈을 노려 카네기의 어머니를 속여 저금 통장을 훔쳐갔다. 공장에서 돌아온 카네기는 그것을 알고 곧 보비의 집으로 갔다. 보비의 집은 낡아빠진 조그마한 오두막집이었다. 초라한 옷차림의 보비 어머니는 눈까지 멀어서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이었다. “보비는 지금 집에 없는데 어쩌지? 그 녀석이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행실이 더 나빠져서 걱정이다.” 하면서 보비의 어머니는 어느새 눈물까지 흘리고 있었다. 그리고 보비가 공장에서 쫓겨난 것을 그 어머니는 아직 모르시는 것 같았다. 카네기는 보비의 어머니에게 깊은 동정심을 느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라도 보비를 바른 길로 인도해 가기로 결심을 했다. 그때 마침 집에 돌아오던 보비는 카네기를 보자 도망을 쳤다. “기다려, 보비야. 난 너를 책망하려고 온 게 아니야.” 도망가던 보비는 땅바닥에 털썩 주저앉으면서 말하였다. “카네기야, 난 너를 볼 면목이 없다.” “아니야, 그러지 마라. 그보다도 너희 어머니께서 너를 많이 걱정하시더라. 내가 다시 공장장에게 부탁할 테니 이번에는 성실하게 일하지 않겠니?" “응, 그렇게 할게. 정말 고맙다.” 다음 날 카네기는 보비를 데리고 공장장을 만났다. “공장장님, 오늘부터 보비는 성실하게 일할 것이니까 한 번만 더 용서해 주세요.” 그러나 공장장은 보비의 복직을 허락하지 않았다. “공장장님, 그러면 저도 그만두겠습니다. 친구를 배신할 수는 없습니다. 보비와 함께 일할 곳을 찾아 다른 곳으로 가겠습니다. 이러한 카네기의 성실하고 따뜻한 우정에 공장장은 마음이 움직여 그렇다면 카네기의 말을 믿고 한 번만 더 보비의 복직을 허락한다. 그러니까 또다시 불성실하면 그때는 용서 없다. 이렇게 말하면서 다시 보비도 일할 수 있게 해주었다. 보비는 카네기의 우정에 마음 깊이 감사하면서 그날부터는 마치 딴 사람같이 열심히 일을 하여 사장으로부터 모범사원 표창을 받기도 하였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